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월 19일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내셔널 파티는 국경관리 종사자들과 격리시설 근무자들에게 긴급하게 우선적으로 백신 접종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질랜드는 파이자 백신 첫 주문 150만 회분의 분량이 3월 말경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보건 전문가들은 뉴질랜드의 경우 코로나 백신이 안정성이 입증될 때까지 접종을 하지 않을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애슐리 블룸필드 보건국장은 뉴질랜드는 백신 접종 과정을 늦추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지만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서 백신을 서둘러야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노르웨이에서 최근 파이자 백신으로 29명의 노인들이 사망한 소식이 전달되면서 크리스 힙킨스 COVID-19 대응 장관은 뉴질랜드 내 지역사회 전파가 전혀 나타나지 않는 상황에서 백신의 안정성이 확인될 때까지 시간적 여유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힙킨스 장관은 메디세이프에서 패스트트랙으로 백신의 승인 절차가 진행되고 있지만 굳이 백신을 긴급하게 승인할 필요는 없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지난주 WHO에서도 뉴질랜드의 경우 굳이 백신 접종을 서두르지 않아도 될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밝힌 바 있습니다. 뉴질랜드들은 COVID-19 대유행을 벗어나고 싶어하는 만큼 뉴질랜드가 계속해서 경계할 필요가 있다고 한 오클랜드 교수가 경고했습니다. 시온 핸디 오클랜드대 교수는 뉴질랜드는 올해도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이라고 가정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핸디 씨는 겨울철을 맞은 북반구의 감염자와 사망자 수 증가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효과적인 조치를 취한다면 여름의 상황이 호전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뉴질랜드가 전 세계에 보여준 엄격한 대응책으로 국경에서 바이러스를 제거하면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핸디스는 COVID-19의 다른 변이 바이러스들이 해외에서 확산되면서 뉴질랜드 전파 가능성도 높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해외에서 볼 수 있듯이 전염성이 높은 변이 바이러스들의 뉴질랜드 내 전파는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국경에서 검역 시스템을 잘 관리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온 핸디 교수는 지역사회 감염이 발생할 격운을 대비해 COVID Tracer QR코드 스캔은 계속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질랜드의 노동조합 CTU 가입자 중 50%는 코로나로 인해 직장 생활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9%의 사람들은 수입과 업무가 코로나로 인해 악영향을 받았으며 익명의 한 응답자는 코로나19가 15년 동안 건설해온 여행 중개인의 경력을 완전히 파괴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응답자는 감기에 걸리거나 콧물이 날 때마다 코로나 음성 검사 결과를 받을 때까지 일을 하지 말라는 요청을 받다 보니 1년치 병가를 다 쓸 수밖에 없었고 나머지 병가일에 대해서는 보수를 받지 못했으며 락다운 기간 동안 연차 휴가도 거부되었다고 전했습니다.
94%의 응답자들은 정부가 계약한 병가 일수를 5일에서 10일로 증가하는 것을 압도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주택가격이 진정세를 보이지 않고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가운데 지난 10년 동안 asking price의 평균 가격이 2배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센트럴 오클랜드의 지역이 가장 비싼 지역으로 평균 asking price는 130만 달러에 이르고 있지만 2011년도에는 73만 2천 달러였던 것으로 realestate.co.nz 자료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렇지만 오클랜드 가격이 오른 것만이 아니라 베이 오브 플렌티의 카웨라우 지역은 2011년 15만 1,000달러에서 현재 35만 1,000달러로 132%나 오르면서 가장 많이 오른 지역으로 집계됐습니다. 그 뒤를 이어 혹스베이가 108%, 해밀턴 102%로 나타났으며 와이테크레 지역은 99%, 센트럴 오타고 지역도 96%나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큰 오름세 없이 꾸준한 가격을 보이고 있는 지역은 웨스트코스트 지역으로 웨스트랜드와 그레이마우스 지역은 지난 10년 동안 2% 상승에 그쳤습니다. 건축자재들의 공급 부족과 제한된 예산으로 건축 완공이 어려워지고 있다고 관련 업계에서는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상하수도 배관과 전기 그리고 유리 자재 관련 공급자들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자재 수급에 큰 차질을 빚고 있으며 오클랜드 항구에서도 격리 기간을 거쳐야 하면서 건축 기초 자재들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건축자재 수입업자들은 지난해 중반 이후 건축자재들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시작되었다고 하며 자재 공급이 지연되면서 전반적으로 건축 진행 속도도 따라서 지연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수입업자들은 전기배관 유리뿐만 아니라 타일, 난방, 통풍 등 전반적인 모든 건축 자재들이 원활하게 공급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점점 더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부 수입업자들은 1, 4분기 이후부터는 상황이 나아질 것으로 전했지만 결국 모든 부담은 최종 소비자들에게 이어지면서 소비자들의 인내심에 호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85원 62전, 한국에서 보낼 때 793원 47전, 한국에서 받을 때 777원 77전입니다.